와우큐키즈의 업그레이드, 이번에 핸드북입니다. 벌써 저희 회원교회들은 이 핸드북을 받아보시고 깜짝 놀라서 저희 와우큐 핸드북이 맞는지 이렇게 문의 전화를 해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저희가 이천팔 년도 시월에 일 차적으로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영상을 기반한 업그레이드였습니다. 그 후에 저희가 또 한 차례 업그레이드를 준비했는데 이번에는 핸드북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핸드북은 교사 예배를 준비하는 교사뿐만이 아니라 예배 순서를 맞지 않은 교사들까지도 같이 예배의 내용을 파악하고 교사 경건의 시간으로 그 외 풍성한 자료로 더욱 성숙된 교사로 양육할 수 있는 핸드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초등부 부흥을 위한 교사 월간지 와우큐 티처는 총 세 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ay one 첫 번째 파트는 와우큐 매거진입니다. Say two 두 번째 파트는 teacher 파트입니다. Say three 우리 세 번째 파트는 worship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ay one 와우큐 매거진은 스페셜 이슈, 교단일기, 그 다음에 교회 큐 앤 에이, 교회 탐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또한 다중지능 이론이 같이 실리게 되어 더욱 풍성한 구성이 될 것입니다. 먼저 스페셜 이슈는 어린이들의 문화와 교육 이슈를 와우큐 티처만의 시각으로 다시 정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고 여러 가지 문화들이 있습니다. 이 문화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고 그리고 또한 와우큐 티처 안에서 같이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로 정리하여 교사분들에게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교육 이론들이나 아니면 현재 아이들의 문화가 어떠한 것인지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교사 큐 앤 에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는 교사로 봉사를 하고 있지만 사회에 나가서는, 교회 밖에서는 교사의 직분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아이들에 대해서 아, 현재 이 아이들의 모습이 어떤지 그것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아이와 친하게 친분을 쌓고 지냈던 아이가 너무 버릇없어지면 이 아이를 어떻게 훈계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저희가 이 자료를 통해서, 이 교사 큐 앤 에이 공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백육십팔 시간이라는 시간을 아이들이 일주일 동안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중에 두 시간 남짓한 시간만 교회 안에서 예배를 통해 그리고 교제를 통해 선생님들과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시간들은 아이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아이들의 모습을 더욱 교사의 직분에서 자세히 알 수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바로 학교 교단에 서 있는 선생님들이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단 일기는 김샘의 삼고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하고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역 교단에서 교사, 교사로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께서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교사보다 더 많은 시간을 아이들과 함께하면서 현재 아이들의 모습과 그 아이들의 습성과 그 아이들의 살아가고 있는, 생활하고 있는 모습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 교단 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접할 수 있도록 제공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교회 탐방이 있습니다. 와우큐 컨설턴트가 직접 찾아가서 그 교회만의 장점과 그 교회에 더욱 발전되었으면 하는 사항들을 같이 담아서 여러분 회원교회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자료를 통해서 아, 우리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교회에서도 가지고 있는 문제, 그리고 그 문제를 다른 교회에서 노하우를 통해 풀어나가고 있는 것들을 이 공간을 통해서 또한 접할 수 있으실 겁니다. 세이 투 티처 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티처 파트는 교사 경건회, 우리 반 어린이 돌보미 시스템, 월례 회의 메모란, 예배 큐시트 피드백 등 예배에 필요한 자료들과 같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교사 교육을 위해서 와우큐 티처가 더욱 집중하는 부분이 바로 이 티처 파트입니다. 자, 우리가 선생님들이 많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무나 주말에 바쁘고 또한 피곤하고 그래서 예배 준비와 공과 준비, 개인 영성 준비를 하는 데는 아, 어려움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교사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사역자들은 너무 부담을 갖습니다. 분명히 교육은 필요하고 교사 영성 부분, 예배 준비 부분이 너무나 절실히 필요한데 그런 부분을 교사들이 피곤하기 때문에 너무 바쁘기 때문에 하지 못한다면 분명히 예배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없는데 라는 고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현실을 보면 헌신을 요구할 수 없지만 분명히 요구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소의 시간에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교사 경건의 시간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자, 교사 경건의 시간에서는 오늘의 본문, 큐티, 본문 해설, 그리고 묵상 에세이, 교사 공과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통해서 교사들은 예배를 준비하고 또한 공과까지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와우큐 티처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교사들이 더욱더 관심을 갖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각 교사들이 한 권의 책을 가지고 예배를 준비하고 한 주 동안 예배 묵상을 먼저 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사 경건의 시간은 교사 한 분 한 분이 주, 일주일 동안 그 예배를 준비하고 개인적으로 준비한 이 자료를 가지고 토요일날 아니면 주일날 사역, 사역자와 함께하는 교사 모임 시간을 통해 한 번 더 교육하게 됩니다.
또한 주일날 이루어지는 예배 시간에 이 모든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된다면 아이들과 만날 때 더욱 전문적이고 더욱 영성적인, 영성으로 무르익은 상황에서 자신감 있게 아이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고 풍성하게 교육받은 내용을 가지고 아이들과 나누게 되면 아이들의 영성뿐만이 아니라 교사들의 영성까지도 더욱 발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이렇게 교사들의 영성과 전문성을 상향시켰다면 아이들의 영성 부분도 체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반 어린이 돌보미 시스템은 이러한 부분들을 체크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주 예배가 끝나면 오 분의 시간을 투자해서 돌보미 체크리스트를 기록합니다. 돌보미 체크리스트 안에는 아이들의 예배 태도, 메시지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아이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는 어떤 부분인지, 또한 기도 제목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아이들과 교사들이 약속한 내용은 무엇인지가 수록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체크하면서 아이들의 출석 부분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의 예배 태도와 예배 모습을 체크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차곡차곡 자료를 쌓아서 나중에 아이들의 일 년 모습을 돌아보게 된다면 아이들이 영적으로 발달되어 있는 상황과 교육적으로 발달되어 있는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파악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 자료를 사용하게 된다면 심방을 하고 부모님께 전화를 할 때 단지 아이들이 오늘 나왔습니다, 안 나왔습니다의 내용이 아니라 아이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관찰한 내용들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심방하고 교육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저희가 같이 제시하는 캠페인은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와우큐 티처를 펴시다 라는 것입니다. 자, 선생님들 중에 이런 분들이 많으십니다. 분명히 주일날 아이들과 예약, 예약, 얘기하고 약속을 했는데 다음 주에는 생각이 안 나는. 자, 이럴 때 아이들이 얼마나 실망을 할까라는 두려움 가운데 열심히 기억하려고 하지만 일주일의 삶을 살고 나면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토요일 오후 다섯 시에 와우큐 티처를 펴서 이 아이, 우리 반 어린이 돌보미 시스템을 다시 한번 열어보게 되면 그 아이의 예배 태도뿐만이 아니라 아이와 약속했던 사항들, 그리고 이 아이가 이번 주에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의 출석까지 확인하게 되면 아이들을 심방하고 전화하는데, 아이들과 약속을 지켜가는데 더욱 좋은 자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으로 그 이외에 나와 있는 원래 회의 메모란, 예배 큐시트, 체크리스트, 피드백 등은 예배를 더욱더 전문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교사로서의 준비의 자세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Say 쓰리, worship 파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Worship 파트는 와우큐키즈 핸드북에 수록되어 있던 예배 자료가 그대로 수록되게 됩니다. 그런데 뒷부분에 빠져있던 부록이 앞으로 배열되면서 매주 예배 자료에는 그 게임, 그림동화, 드라마, 실험과 관찰로 같이 구성되게 됩니다. 단 설교 자료가 핸드북에서 빠지고 자료 씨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설교자가 설교를 준비할 때 교사들이 그 모든 설교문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던 게 있습니다. 또한 설교를 준비하실 때 저희가 제시해드린 설교문을 수정하여 설교문을 만드시는 경우가 있고 참고하여 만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모든 것을 타이핑 쳐서 새로운 설교문을 만드시는 것이 아니라 참고하여 사용하실 수 있고 수정하실 수 있도록 씨디 자료 안에 한글 문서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래서 더욱 수월하게 설교문을 작성하실 수 있도록 돕는 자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